뉴스발전소입니다. 계몽령이라는 말을 애써 부정하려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젊은이들이 깨어났다는 증거가 이 영상에 있습니다. 보실게요.
함께 투쟁해 오신 어, 이서진 대표님 소개하겠습니다. 전 대표님.
안녕하세요. 어, <laughs> 감사합니다.
아, 구호 안 했다 참.
네?
이서진 쌤, 자, 이서진, 이서진, 이서진.
어, 저도 사실은 이렇게 말하는 시간이 있는지 몰랐는데요. 어, 우선은 제가 이 자리에 있을 자격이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laughs> 어, 방금 너무나 많은 이제 유튜버 분들이 나와주셨는데 정말 오랫동안 이 나라를 위해 싸워오신 분들이셨어요. 그라운드 씨, 전한길쌤, 그다음 여기 모든 분들. 그래서 좀 감사드리고 싶었던 게 우선 전한길 선생님은 어 이제 이공삼공 부정선거 파이터즈를 제가 만들고 이제 선관위 앞에 가거나 뭐 뭐라도 있을 때 전한길 선생님한테 여, 연락을 드리면 항상 오케이, 오케이, 바로 갈게 이렇게 <laughs> 거절을 하는 법이 없으세요. 정말 청년들이 정말 이렇게 요청드리면 바로 달려오시는 분이세요.
자, 우리 확실한 자유우파의 유튜브 채널 어딥니까? 뉴스발전소. 그리고 이미 레거시 미디어를 그 영향력을 뛰어넘은 것이 뉴미디어가 뭐죠? 유튜브. 그렇죠? 그래서 그 유튜브와 유튜브의 어떤 프론티어, 개척자를, 개척자가 되어가는 곳이 바로 뉴스발전소. 현재 여러분께서 구독하지 않고 계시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이미 하고 계신다면 이미 여러분들은 앞서가고 있고 안목 있는 구독자분들입니다. 뉴스발전소 최고!